그림과 같이 에이비가 이, 에이디가 이 루트 삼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. 선분 비씨 위의 점 P에 대하여 선분 에이피의 수직 이등분선이 두 직선 에이비, 에이디와 만나는 점을 큐알이라고 하자. 선분 큐알의 길이의 최소값이 K일 때 사 케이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림처럼 있고 여기 수직이고요. 자, 여기가 큐알이 최소가 되는 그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에 지금 이제 만약에 P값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여기도 결정이 될 건데요. 미지수를 이제 잡을 때 뭐 길이를 잡을 수도 있고 각을 잡을 수도 있어요. 뭐 문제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여기는 제가 각을 잡아볼게요. 이렇게 여기 세타라고 보겠습니다. 여기 두 개 더하면은 구십 도가 되겠죠? 그럼 이거 더하면 구십 도 되니까 이쪽도 세타가 돼요. 그리고 알 수 있는 길이들, 요 길이가 이입니다. 이쪽이 이고요. 이쪽이 이 루트 삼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요 삼각형에서 자, 볼게요. 자, 요거 관계가 이렇게 관계가 코사인 관계죠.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됩니다. 거꾸로 얘를 알 때 이걸 구할 때는요, 코사인 세타로 나눠주면 돼요. 이쪽 이만큼 길이가 코사인 세타분의 이가 되고요. 그거 자, 이 등분 했죠? 요 하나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 돼요. 여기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요 삼각형에 볼게요. 요 삼각형에 보면은 자, 요거하고 요것도 코사인 관계죠. 우리 빗변을 알 때는 그냥 코사인 세타 곱해주고 만약 이쪽은 사인 세타 곱해주면 돼요. 근데 지금처럼 반대 상황인 경우는 코사인 세타도 나눠줘야 됩니다. 지금 자, 빗변을 모르고 이쪽을 알고 있죠? 여기서 이거 갈 때는 코사인 세타로 나눠줘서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됩니다. 지금 지우겠습니다. 자, 이 길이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됩니다. 지우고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, 요 길이에요. 자, 요거하고 요거는 이제 세타가 이걸 보여야 되겠죠? 요 관계는 사인 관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빗변을 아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알고 있죠? 그러니까 여기 알 때 이쪽으로 알고 싶으면 사인 세타로 나눠줍니다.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값에 우리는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. 최소값이고 뭐 세타는 이각이기 때문에 다 양수입니다. 이 역수기 때문에 이 전체가 최소가 되려면 결국 이 분모만 요거의 최대값을 알아내면 되겠죠. 그리고 이 코사인 제곱은요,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제가 이 사인 세타를요, x로 한번 치환해 볼게요. 그럼 x 곱하기 일 마이너스 x 제곱. 이 값을 제가 에프엑스라고 할게요. 전개시켜 보면 x 마이너스 x 세제곱 되겠죠. 자, 이 x 값의 범위만 알아내면 됩니다. 지금 제가 여기서 이 sin x, sin 세타죠. sin 세타 값을 x로 잡았어요. 근데 지금 요 길이가, 요 길이가 요 R점이 A와 D 선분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. A와 에이디와 만나는 점 큐알이라고 했기 때문에요. R이 요 에이디. 그럼 요 각을 보면요, 여기가 각이 예를 들어서 좀 작다 싶으면 이렇게 돼가지고요. 이등분 하면은 이 벗어나겠죠? 너무 작으면 안 돼요. 어느 정도 커가지고 이 D점까지 올 때, 이때가 각이, 그때부터 각이 가능한 겁니다. 그때부터 거의 구십 도 되기 전까지는 좀 가능하겠네요. 근데 이것도 P도, 여기서 보면은 P도 비씨 위의 점이라고 했네요. 비씨 위의 점. 이것도 이제 범위가 있겠네요. 그래서 일단 이 대략적으로 감을 좀 잡아놓고요. 정확한 이 뭐 구해야 될 필요가 있으면 그때 구해도 돼요. 처음부터 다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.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자 이제 구해볼게요. 미분해 보면 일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되겠죠. 영 되는 거. 여기 x값이 x제곱이 삼분의 일이고요. x는 뿔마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. 모양이, 그래프 모양이 삼 차입니다. 삼 차니까 이런 모양이 되겠죠. 대략적으로 이렇게 했는데 지금 영 되는 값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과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돼요. 근데 우리가 어차피 요거 예각이면요, 이 x값이 사인 세타가 대략적으로 영과 일 사이인 건 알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음수인 부분, 자, 그래프가 뭐 그림이 이렇게 되겠네요. 이쪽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이쪽에서 보면 돼요. 이쪽에서 최대가 극대가 루트 삼분의 일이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인 세타가 루트 삼분의 일을 가질 수 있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. 이 사인 세타가 가질 수 있는 범위를 좀 알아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문제를 잘 보니까요. 자, 여기 보면 P점은요, 선분 비씨 위의 점, 그러니까 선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되는 거예요. B는 아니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보다 크고 C까지는 되겠죠. 요 범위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Q점, Q하고 R은 뭐냐면 두 직선 에이, 비, 에이디라고 했기 때문에 직선이라고 했기 때문에요. 이 연장선까지 봐야 됩니다. 이렇게 이 연장선까지 보기 때문에 꼭 여기까지 갈 필요는 없겠네요. 그래서 이 세타 값이 가질 수 있는 범위가 제일 작으면은 P가 B에 가까울 때, 즉 세타는 영보다는 크고요. 여기 올 때까지, 자, 이렇게 될 때까지 각도 가능하겠네요. 좀 지우니까 좀 지우겠습니다. 이 각도가 이렇게 되는데요. 이 비율이 지금 그러니까 이하고 이 루트 삼이에요. 이하고 이 루트 삼이면 이로 나누면 일 대 루트 삼이면 이쪽 길이가 이 나옵니다. 세타니까 사인 세타 값이 이분의 루트 삼까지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루트 삼분의 일은요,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요 이분의 루트 삼보다는 작죠? 요 사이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가 최대가 돼요. 대입, 값을 대입을 해보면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. 일 빼기 이거 제곱하면 삼분의 일이죠? 빼면 삼분의 이가 되네요. 그래서 삼 루트 삼분의 이가 됩니다. 자, 그럼 K 값은 아까 K 값이 이거 역수를 이거 잡은 거기 때문에 K는 요 값, 다시 요 값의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죠. 이분의 삼 루트 삼이 되고요. 사 케이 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이거 제곱한 다음에 사 곱해주면은 분모 사 약분이 사라지고 제곱하면 이십칠 되겠네요. 답은 이십칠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